안녕하세요, 이이칠입니다. 제가 원래 곰두루로 구십칠인가 구십팔까지 키웠었는데 늑두루로 바꾼 겁니다. 늑두루로 바꾸기 전에는 걱정이 엄청 많았거든요. 이 사냥이 아예 안 될까봐. 제가 무슨 영상을 보고 와 이거 엄청 좋은데? 하고 이렇게 바꾼 게 아니고 주변에 돌아다니면서 보면 죄다 곰두루길래 아니 늑두루가 그렇게 별론가? 싶어서 바꾼 거거든요. 근데 막상 바꿔보니까 이게 더 좋은 것 같아. 데미지도 준수하게 나오는 편인데 이 속도감이 진짜 완전 달라요, 곰두루 할 때랑은. 제가 구십칠인가까지 곰두루 하면서 정말 답답했던 게 던전 안에서 몬스터 찾으러 돌아다니는 시간이었거든요. 너무 느려, 곰탱이 새끼. 이동기가 있다고는 하지만 아 그냥 느려. 답답했어요 진짜. 심지어 그냥 이속도 빨라. 늑대로 변신하면 이속 빨라지는 스킬부터 저지불가 상태일 때 이속 빨라지는 위상까지 엄청 빨라. 걷는 것도 빠른데 공격할 때마다 순간이동을 하는 캐릭터야. 이게 지금 답답한 면이 하나도 없어요, 캐릭터 자체가. 구조물 부수는 것도 얘가 훨씬 빠른 것 같아요, 저는. 그러니까 곰두루로는 구조물 부수려면은 진짜 막 땅바닥을 막 지진 날 정도로 막 쳐야지 부셔지고 이랬는데, 제가 그 구십칠까지밖에 안 하기도 했고 템도 미흡했습니다, 곰두루 할 때는. 근데 엄청 막 차이 나진 않거든요. 레벨은 삼 정도 차이 나고 뭐 템은 조금 차이가 나요, 곰두루 할 때랑은. 근데 늑두루도 템이 엄청 좋은 건 아닌데 구조물 부시는데 보통 오 초 내로는 부셔요. 그냥 가서 이렇게 등 몇 번 긁어주면 바로 부셔지니까. 이 탱킹력이 늑두루가 엄청 약할 것 같아서 빌드 바꾸기 전에 걱정 진짜 많이 했거든요. 탱킹 자체가 안 되면 육십 단, 칠십 단 사냥은 아예 못하니까. 근데 생각보다 엄청 단단해요. 늑두루는 기본 공격 스킬에 피해 감소 이십 퍼센트 붙고 한손무기 쓰다 보니까 토템에서 피해 감소 또 챙기고, 이게 보강도 보강대로 받다 보니까 잘 안 죽어요. 뭐 흡혈도 좀 있고. 제가 지금 늑두루로 칠십일 단까지 클리어가 가능한데 보통은 육십 단 초중반 돌거든요. 뭐 속도랑 효율 이런 것 때문에. 근데 육십 단 초중반 도는 동안 몬스터한테 맞아서 죽은 적은 거의 없어요. 뭐 억까당하는 거 아닌 이상, 뭐 무한 빙결이나 이런 거 아니면 막 맞아가지고 막 대처 못해서 죽는 경우는 거의 없다 보시면 돼요. 그래서 늑두루가 곰두루보다 좋다는 거냐 라고 물어보시면 솔직하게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.
제 개인적으로 늑두루가 제 플레이 스타일에 더 잘 맞아서 좋은 것 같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곰두루 얘기를 조금 해보자면 곰두루 엄청 좋아요. 특히 내려치기 곰두루 편하고 셉니다. 뭐 사거리는 말할 것도 없고 궁수보다 더 긴 것 같아. 안 보이는데 막 다 죽어있고. 제가 구십칠인가까지 했는데 스킬도 대충 찍고 정복자도 레벨업 하는 대로 엄청 대충 찍었거든요. 좋아 보이는 거 몇 개 골라서 막 이렇게 찍어보고. 근데 구십칠 레벨 오십팔 단에서 클이 제대로 터지면 막 삼백만, 사백만씩 뜨고 데미지는 진짜 세요. 탱킹도 좋아요. 내려치기 할 때마다 보강 엄청 채워지고 변신하면 피감 이십 퍼센트에 효율만 놓고 보면 곰두루가 훨씬 좋다고 생각합니다. 지금 다시 곰두루로 빌드 바꿔서 뭐 템 구하고 정복자 제대로 찍고 뭐 이러면 지금보다는 더 높은 단수를 노릴 수 있을 것 같은데, 결론적으로 제가 하고 싶은 플레이 스타일은 아니어서 제가 안 하는 거지 곰두루 충분히 좋습니다. 제가 하고 있는 칼날발톱 늑두루도 단점 많아요. 일단 초근접인 것 자체가 단점이고 뭐 칠십 단 중반만 가도 한두 대 맞으면은 바로 보강 다 까이고 빈사 상태 되거든요. 근데 이걸 초근접으로 뚫어내야 돼. 도궁덩이 같은 것도 못 피해요. 초근접으로 때려야 되니까. 그리고 저지불가 스킬이 궁극기 한 개인 것도 단점이야. 이게 얼거나 이러면은 뭐 풀어야 되는데 궁극기 쿨이면은 그냥 죽어야 돼. 어쩔 수 없이 못 풀어. 근데 제일 중요한 게 무조건 패드를 써야 좋다는 게 좀 큰 단점이죠. 이게 그 번개로 변하는 그거를, 그 석상을 패드로 써보신 분은 알겠지만 시야에 없는 적도 이 패드가 자동으로 타겟팅해서 이동을 막 해주거든요. 근데 마우스는 그게 안 돼. 시야에 있는 적만 클릭해서 이동할 수 있어요. 이 칼날발톱 순간이동도 마찬가지야. 패드를 쓰면은 이 시야에 안 보이는 적들한테도 막 순간이동 타가지고 엄청 빨리 이동이 가능한데 마우스는 그게 좀 부자연스럽고 힘들어요. 그래서 늑두루 하라는 거야? 곰두루 하라는 거야? 라고 물어보시면은 저는 무조건 늑두루 한 표긴 한데 본인의 플레이 스타일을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. 스피드하고 화려한 쪽을 좋아하시면 칼날발톱 늑두루가 더 잘 맞겠지만 뭐 우직한 한방딜이나 피케이 같은 거 생각하시면 곰두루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늑두루 이걸로 피케이 해봤는데 상대방 등만 엄청 긁어주고 딜은 진짜 안 들어가더라고요. 아직은 더 연구해서 늑두루도 피케이로 쓸 수 있도록 해봐야겠지만 아직 제 상태에서 피케이는 확실히 힘들더라고요. 곰두루 내려치기에 조금 지치신 분들이나 질리신 분들은 칼날발톱 늑두루 꼭 해보는 걸 적극 추천드리며 저는 이만 물러나겠습니다.
이이칠이었고요. 빌드나 스킬 관련해서 아이템 뭐 이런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세요. 요청 많으시면 제가 영상 따로 제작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